어제 제니 씨 가게에서 치즈를 맛본 사람들은 거의 다 우리 같은 외국인 관광객이었어요. 사람들은 오랫동안 갇혀 있으면 판단 능력을 잃게 되기도 해요. 새로운 것을 봤을 때 누군가의 첫 반응은 감탄이 아닌 공포일 수도 있죠. 외지인들은 자동화된 생산 공정을 선호하지만 바레스코 사람들은 전통 양조법을 선호하죠. 그들은 포도 따기부터 자연 발효까지 가장 오래된 수제 양조 방법으로 와인을 만들어요. 그렇다 보니 양조 기술에 대한 요구도 더욱 엄격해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습관이 다른 것에까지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어요. 맞아요. 규칙을 따르는 건 좋은 습관이지만 틀에 박힌 대로만 움직이다 보면 고루해지기 쉬워요. 맞아요. 당신은 늘 놀랍네요. 맞아요. 변화를 받아들이려는 사람이 있는 한 상황은 바뀔 거예요. 이 변화를 함께 지켜보고 싶어요.